아까도 제가 이 땅에 지금 전국이 굉장히 혼란스럽고 비극이라고 비극이로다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올렸지만 정말 혼란스럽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정말 시국선언하는 많은 목사님들이 시국선언에 앞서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는지 먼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모르면 어떤 민족이든 어떤 국가든 어떤 가정이든 어떤 개인이든 망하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모르면 누구나 망합니다. 지금 이 정국을, 지금의 이 상황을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지금 정권의 수장인 대통령을 하야 운동을 해도, 하야라고 운동을 해도 하나님이 뜻하지 않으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누가 삭발을 하고 달려든다고 해도 하나님이 뜻하지 않으면 내려오지 않습니다. 자, 믿지 않는 사람을 떠나서요. 자, 믿음 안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됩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하야가 된 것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하야가 된 겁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촛불을 들고 시위를 해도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면 내려오지 않습니다. 자, 지금 정권을 허락한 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휘두를 수 있을 만큼 그 시점까지 지금 정권을 들어서 혼란을 더 가중케 할 겁니다. 왜냐하면요, 지금의 이 혼란을 허락하신 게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럼 왜 이런 혼란함을 허락했느냐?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다들 회개하라고요. 다들 회개하라고, 돌이키라고 이 혼란함을 주신 겁니다. 이렇게 꽉 막혔기 때문에 제발 내 마음이 무엇을 원하는지 깨달으라는 얘기입니다. WCC에서 돌아서고 WEA에서 돌아서고 이 땅 교회가 더 이상 죄악 가운데 거하지 말기를 원하시는 게 하나님 뜻입니다. WCC와 WEA를 떠나서 각 교회의 죄악과 각 개인의 죄악을 책망하고 계십니다. 그것을 알지 못하면 지금 특별히 시국선언하는 많은 목사님들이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그렇게 선언만 한다면, 그래서 기도하지 않고 무릎 꿇지 않으면 지금의 이 혼란함은 절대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기도하기 원합니다. 저도 그렇고요. 지금의 이 혼란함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돌아보는, 그래서 그 잘못한 것을 깨달았다면 돌이키는 그런 한국교회가 되기 원하고 이 민족이 되기 원합니다.